확인 육십일 번 음, 계속 어, 연습해 볼게요. 자, 얘는 로그 이의 삼, 어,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이 이렇게 되고요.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로그 이, 삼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삼의 제곱이니까 이가 앞으로 내려오면 분모로 음, 로그 삼의 이, 삼의 세제곱 삼, 이의 네제곱 사, 로그 삼의 이. 자, 그러면은 이라고 이분의 삼, 삼분의 이 더하니까 삼분의 오 곱하기 로그 이의 삼. 요거랑 요거 더해주면 되는 거죠. 육분의 삼하고 팔을 더하니까 삼하고 팔을 더하니까 십일 곱하기 로그 삼의 이. 자, 요거 요건 역수관계니까 요거 곱하면 일이 되겠죠. 요건 일이 돼요. 요거 요거 없어져서 이의 이는 일이 되겠고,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만 곱해주면 되겠네요. 육, 삼, 십팔 분의 십팔 분의 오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오에 로그 오에 올라가면 사, 사, 십육 빼기 로그 오에 삼을 위로 올라가면 이의 세제곱 팔, 오에 로그 오에 십육 나누기 팔이죠. 십육 나누기 팔은 이가 되고요. 자, 요거 요거 바꿀 수가 있죠. 이 로그 오의 오. 이건 일이죠. 이의 일 승, 이의 일 승은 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삼 번 칠 로그 이의 사, 이 로그 삼의 이십칠. 자, 요거는 이죠. 이건 칠, 칠에 사십구. 요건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이죠. 이의 삼 승 팔. 그래서 오십칠이 되겠네요. 자, 사 번. 자, 요거 알려줬죠? 요거 요거 지워지고요. 요거 요거 지워지고요. 요거 요거 지워지면 뭐만 남는다? 로그 이에 팔만 남죠? 로그 이에 팔만 남아서 얘는 이의 세제곱. 음, 이의 세제곱이니까 요건 앞으로 내려올 수 있죠. 삼. 로그 이의 이가 돼서 얘는 일이니까 삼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일, 삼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다시 정리해주면 로그 A의 B, 로그 B의 C는 뭐가 된다? 로그 요거 요거 역분돼서 A의 C, 로그 A의 B, 로그 B의 C, 로그 C의 D는 뭐가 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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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로그 A의 D가 되겠다. 로그 A의 D가 되겠다. 자, 이런 것도 정리해 둡시다.